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오가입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아, 오늘은 제가 그동안 요즘에 화분을 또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화분 만드는 거 여러분들한테 자랑하고 싶어 갖고 영상 켰습니다. 우선 하나하나 이렇게 만드는 게 있거든요. 요 화분은 아직까지 지금 다 건조는 다 됐는데 이렇게 다 말랐어요. 건조 다 시켰는데 바니쉬를 칠해야 되는데 지금 칠에다가 작업하다가 이제 내일 하려고 작업을 멈췄습니다. 요거 그냥 이렇게 동그랗게 아무 무늬도 없이 그냥 여기다 이렇게 줄만 그어가지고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무늬를 넣고 그러고 싶어도, 그림을 그리고 그러고 싶어도 소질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봤고, 또 요것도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는 그냥 이렇게 찍기만 찍는 걸로 이렇게 해서 꽃 모양처럼 이렇게 만들었어요. 요것도, 요거는 지금 바니쉬를 칠에다가 말았어요. 바니쉬를 칠에다가 말았어요. 지금 내일 하려고 이제 아우 한꺼번에 많이 하면은 좀 힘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그맣게 만드는 것도 있거든요. 이 화분은 색감 칠하고 만들어서 바니쉬를 작업하고 또 색감 작업하고 바니쉬 작업 한번 한 상태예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한 이, 삼 일 더 말렸다가 바니쉬 작업을 한 번 더 하면은 완성품이 됩니다. 색깔을 검정색은 아니고 이거 배합색이에요. 배합색인데 요번에는 화분을 다 한번 어두운 색으로 해봤어요. 다육이를 씹어보니까 밝은 색보다 어두운 색이 더 이쁜 것 같더라고요. 잘 어울리고. 그리고 똑같은 걸로 쪼꼬미 사각 화분도 색깔은 똑같이 똑같죠? 두 개가. 사각 화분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요런 디자인도 만들어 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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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 화분. 이 사각 화분은 그냥 만들 때는 둥그렇게 만들었어요. 모양 이렇게 밑에 바짝 둥그렇죠? 이 둥그렇게 만들어 가지고 요 위에서 위에서 요렇게 오므렸습니다. 사각으로. 그렇게 해서 사각을 화분을 만들었어요. 처음부터 사각으로 하니까 실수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아무래도 사각 화분은 좀 손이 덜 가서 이렇게 만져주는 게 좀 덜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실수를 하는 경우가 생겨서 그렇게 해봤습니다. 아, 여기도 있네. 요거는, 요거는 사각인 것 같은데 여기 밑에도 그렇고, 그쵸? 이것도 사각 아닌 사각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만드는 화분은 다 이렇게 색깔이 어둡네요. 요거는 바니실만 한번 지금 칠한 상태. 이렇게 이쁘게 잘 만들어졌죠? 깔끔하게. 제가 생각해도 조금 많이 늘은 것 같아요. 화분이 많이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처음 할 때보다. 처음에는 막 거칠고 그랬는데. 그리고 요번에는 요 큰 거 저번에 이거 만드는 거 영상에도 보여드렸죠? 요거 이렇게 구멍 두 개 뚫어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요 색을 칠했어요. 지금 색감 칠하고 바니실 칠하고 바니실 한 번 작업까지 갔는데 한 이틀, 이, 삼 일 말렸다가 바니실을 한두 번 더 칠해 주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완성 작품이 돼요. 이 화분은 제가 심고 싶은 게 있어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실수 안 하려고 아주 정성 들여서 만들었습니다. 여기다가 뭐를 심을 거냐 하면은 제가 여기다가 라울을 합식해서 심어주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라울이 엄청 풍성해져 가지고 세 개를 합식하려고 했는데 글쎄요, 이거 여기다 세 개 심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다음에 여기다 라울 합식해서 심으면은 영상 이쁘게 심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지금 다육이가 많죠. 앞에. 제가 밤에는 다육이를 이렇게 안에다 들여놓고 자요. 일부는. 창가 쪽으로는 좀 자리가 밤에는 부족해서 밖에 내놓는데 요 안에다가 들여놓고 잡니다. 그래서 이렇게 밤이면은 여기가 이렇게 복잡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시고 안녕히 주무세요. 행복한 오가였습니다.